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 오늘의 말씀이 여러분을 십자가의 삶으로 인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명령을 지켜서 잘 살고 내 교훈을 너의 눈동자를 보호하듯 지켜라. 잠언 7장 2절 말씀. 그 젊은이가 예수께 말하였다. 나는 이 모든 것을 다 지켰습니다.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마태복음 19장 20절 말씀. 예수님께서 그대에게 가르치신 것을 사랑하고 실천하며 그대에게 말씀하신 것을 행하라. 예수님의 말씀이 금하는 것을 미워하고 버리라. 그리하면 평안과 영원한 안식을 찾으리라. 이와 같이 예수님께 자신을 내어 맡기고 그의 말씀에 따라 믿음으로 거룩하게 사는 이들은 복이 있도다. 바톨로메우스 크라셀리우스. 지금까지 매일의 행복, 좋은 아침을 여는 헤른후트 말씀 묵상이었습니다.